오늘은 암 환자분들에게 나타나는 어지러움증과 빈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지러움증은요, 암 환자분들 중에서 특히 항암치료를 받는 동안에 일시적으로 어지러운 증상을 경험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 어지러운 느낌은 항암제 자체 혹은 빈혈이나 저혈압 등이 원인일 수가 있는데, 이 어지럼증이 있을 때에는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하지만 항암제와 관련돼 있어서 즉각적인 원인 해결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이때는 일상생활 속에서 어지럼증 때문에 낙상하거나 상처를 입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혈은요, 항암치료를 시작하고 2에서 3주 후면 적혈구 생산이 저하돼서 빈혈이 올 수가 있어요. 적혈구는 우리 몸의 모든 부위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므로 적혈구가 부족해지면요, 쉽게 피로해집니다. 심하면 혈색이 창백해지고 어지러우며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때는 즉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됩니다. 의료진은 빈혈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적혈구 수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시행하게 될 거예요. 항암제에 의한 빈혈은요, 일시적으로 발생을 해요. 적혈구는 시간이 지나면 정상으로 회복을 하게 되는데, 다시 정상 수치로 돌아올 때까지는 일정 시간이 필요하므로 필요시에는 수혈 등으로 부족한 적혈구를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럼 어지럼증과 빈혈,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항암치료 중 어지럼증이 있을 때 이렇게 대처하세요. 첫 번째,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난간을 붙잡고 천천히 걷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는 밤 동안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요, 자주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꼭 필요한 활동 위주로 생활을 하시고 어지럼증이 심하실 때는요, 잠시 좀 쉬세요. 네 번째는 집안일, 운전, 쇼핑 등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현기증을 피하기 위해 누워있거나 앉는 자세에서는요, 서서히 일어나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여섯 번째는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암치료 중 빈혈이 있을 때 이렇게 대처하세요. 첫 번째, 밤 동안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자주 휴식을 취하세요. 두 번째는 꼭 필요한 활동 위주로 생활을 하시고 어지럼증이 심할 때에는 잠시 활동을 쉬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집안일, 운전, 쇼핑 등을 하실 때에는 주변 다른 분들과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네 번째는 현기증을 피하기 위해 누워있거나 앉는 자세에서는요, 서서 일어나도록 해주시고, 다섯 번째는 움직이거나 계단을 오를 때 난간을 붙잡고 천천히 이동하도록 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일곱 번째는 처방받은 철분 제제가 있다면 규칙적으로 이 철분 제제를 드시도록 해주세요. 어지러움이 심하거나 견디기 힘들 때, 피로감이 심해지거나 숨이 찰 때는 의료진에게 알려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